지난 주말에 프랑스, 스페인 일부 지역은 섭씨 40도를 넘어갔습니다. 우리나라는 무슨 대란? 창문형 에어컨 대란이 나오고 있죠. 조선업계가 LNG선 수주몰이로 목표를 벌써 70%나 달성을 했다. LNG선 추가 수주 기대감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 뽑아봐야 되겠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주식성공TV의 강한주식입니다. 시장이 금요일에 이어 월요일 오늘까지도 반등하면서 종목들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직 진바닥은 아니지만 공포의 투매는 끝난 것으로 보이죠. 성장성과 실적을 겸비한 종목 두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설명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오늘도 덥죠. 그런데 이 역대급 폭염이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역대급 폭염 예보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고요. 삼성과 LG보다 더 강한 시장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증 효과, 유동성 효과도 지금부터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지수가 급락하는데도 이 종목은 전혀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역대급 수주량이 확인이 됐고요. 실적이 폭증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자, 기관의 정방위적인 매수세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여러분들 관심권에 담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흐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1285원이 아니라 1281원대까지 내려가면서 일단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흐름에 따라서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탁금 증가세는 아직 뚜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59조 9천억까지 늘었는데 이것은 투매, 매도에 따른 자연스러운 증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신용잔고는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보시면 6월 23일 기준으로 19조 2천억까지 고점에서 거의 2조 5천억까지 신용이 줄어들었는데요. 코스닥 신용은 거의 8조 원대까지 지금 내려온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물 공백대 들어가면서 종목들 탄력들 잘 나오고 있으니까 당분간은 이런 기술적 반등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천천히 급하지 않게 좋은 종목들 매수해 놓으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려웠던 계좌 상황이 수익권으로 잘 돌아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내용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대급 폭염이 오고 있습니다. 지구촌에 덮친 동시다발 폭염, 이런 현상은 계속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특히나 지난 주말에 프랑스, 스페인 일부 지역은 섭씨 40도를 넘어갔습니다. 일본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6월밖에 되지가 않고 폭염이 7월, 8월에 극심할 텐데 이미 40도를 넘는 기록적인 폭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럽 쪽에서는 겨울이 되기 전에 벌써 에너지 대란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무슨 대란? 창문형 에어컨 대란이 나오고 있죠. 자, 창문형 에어컨 판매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30만 대 정도 팔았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doubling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 창문형 에어컨의 1등은 누구냐? 바로 파세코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파세코를 봐야 되는 것은요, 창문형 에어컨 시장을 열었던 선두주자죠. 시장 점유율이 몇 퍼센트? 60%입니다. 2020년 기준인데요. 15만 대 이상, 18만 대 정도 판매된 시장에서 10만 대 이상 판매고를 올렸죠. 점유율 60%라는 거죠. LG와 삼성 그리고 신일전자 뭐 여러 기업들이 지금 뛰어들었는데요. 이렇게 한번 시장 점유율을 갖고 가놓으면 이 시장 점유율 잘 빠지지 않겠죠. 자, 실적 흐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세코의 실적 좋죠. 2018년에 매출 1,400억 규모, 그 다음에 영업이익 50억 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9년 매출이 1,800억 올라갔는데 영업이익 2배 나왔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1,900억, 2,000억까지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170억 부근까지 늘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에는 어떠냐? 작년에는요, 매출이 2,200억까지 늘었고요. 영업이익이 200억을 넘어서 버렸습니다. 올해도 역시나 추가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죠. 일단 파세코는 무상증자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지금 봐야 되냐면요, 신주 상장이 3월 24일이었죠. 이때 신주가 상장이 됐고요. 이 이후에 무증 물량들을 잡아가는 매집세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유통 물량이 그동안 상당히 많이 작았기 때문에요. 실질적으로 제대로 된 매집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유상증자 물량 유입 이후에 매집 거래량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세코의 일봉입니다. 요거 무상증자 발표를 했고 권리락 됐고요. 3월 달에 신규 상장이 여기서 됐단 말이죠. 그런데 거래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거래량 빼고 보시면 지금 바닥권에서 뭐 나오고 있습니까? 요렇게 매집 거래량들, 양봉 거래량들이 톡톡톡톡 튀어나오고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5월 달에는 지수가 상승 반전하는 어떤 모습을 잠깐 보여줬을 때는 슈팅 흐름들 나왔습니다. 이런 슈팅 나오면서 75만 주 거래량 터졌고요. 그 이후에 상승 추세대 바닥을 깨면서 밀려 내려왔었는데 매도 거래량이 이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는데 이때 신용 물량들 정리가 된 거죠. 이 박스권 안에는 매수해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안에서 매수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상당히 급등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 매물 흘러나오는 거를 보시면서 어디까지 15,500원 정도까지 마지노선 보시면서 천천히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타 보시는 분들은 일봉상에서 어디가 매물대겠습니까? 요 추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을 이렇게 잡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 보시는 분들은 18,000원대 중반입니다. 이 저항대 가면 걸릴 가능성 많아요. 여기에 또 하나 저항대가 뭐가 있냐면 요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18,000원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 가시면 아, 매물대가 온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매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파세코는 여름 이슈가 지나가기까지는 7월달, 8월달 두 달의 시간이 남아있죠. 그렇다면 이전에 전고점대 2만원대까지도 한번 보면서 갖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파세코는 현 시점부터 한번 관심권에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끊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는 중입니다. IEA 사무총장 역시 대응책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보시다시피 LNG 가스 수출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럽은 대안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까지는 영국이 미국의 LNG를 많이 수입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프리포트 화재로 만약에 수출량이 줄어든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LNG 수입을 늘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카타르와 같은 다른 등지에서 LNG선 발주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이 하루 만에 LNG선 14척 수주를 했다. 조선업 첫 기록이다라는 기사도 좀 나와 있고요. 조선업계가 LNG선 수주몰이로 목표를 벌써 70%나 달성을 했다. turnaround 기대감도 나오고 있고요. 카타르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LNG선 추가 수주 기대감들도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뽑아봐야 되겠는데요. 그 종목 중에 하나가 오늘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이 종목 성광벤드가 되겠습니다. 자, 성광벤드는요, 여러분들 피팅 업체죠. 그래서 피팅 제품들을 좀 만들고 있는 업체인데요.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73%대까지 올랐습니다. 거의 뭐 독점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될 수가 있겠죠. 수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도 늘고 있고요. 수주 퐁 튀었죠. 계속해서 수주가 전고점대를 갱신을 하면서 매출이 같이 따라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수주량이 올라가고 있죠. 이거 추가 발주가 LNG선 추가 발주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2011년부터 13년대까지의 호황기의 주가대는 3만원이었죠. 그런데 성광벤드의 지금 주가는 만원대밖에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소재에 따라서 제품들이 나뉘는데 사실은 수익성이 제일 좋은 것이 이제 스테인리스 쪽이라는 거죠. 그런데 스테인리스 비중이 예전에는 36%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47%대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 수익성들이 점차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LNG선이라든지 아니면 LNG 터미널 발주로 인해서 스텐 비중이 증가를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6월달에 얼마나 많이 급락을 했습니까? 그런데 주가 빠졌습니까? 주가 거의 안 빠졌죠. 오히려 급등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죠. 기관 쪽, 특히 사모펀드에서 들어왔고요. 금융투자, 보험, 그리고 투신까지 전방위적으로 아주 강한 매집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떠받쳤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면서 우리가 흐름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광벤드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수가 하락하고 급락이 나오는 과정에서도 미리 돌려세웠죠. 61선 깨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는 대목인데요. 자, 여기입니다. 이렇게 확산 추세대 만들어 주고 있는 상태고요. 이 추세대를 한번 깰 때 뭘 항상 확인하시라? 항상 급락할 때는 거래량을 확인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 안 빠졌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매집들, 여기 매집 나왔죠? 여기 매집, 이 매집, 이 매집, 전혀 지금 물량 이탈이 없이 지속적으로 추세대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봉상에서 보시면 여기 나와 있어요. 매물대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는 것은 뭡니까? 2011년에서 13년도 흐름이죠. 이게 월봉 차트인데요. 수주가 피크를 치고 그 다음에 실적이 대박이 났을 때가 이때입니다. 이때 얼마? 3만원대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완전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실적 흐름들에 따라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들도 있는데요. 자, 단타 보시는 분들은 어디 보시냐면 매수는 11선 근처까지 1차 매수 들어가시고요. 내려온다 했을 때는 어디 여기 기준선이 있습니다. 기준선 근처까지 매수하시고 기준선 이탈 시 매도 보시고요. 단타 보시는 분들은 우리가 뭐 11,000원대, 11,000원대 중반까지 뭐 짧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월봉상의 저항대를 한번 찾아본다 하면 가격대로 본다면 13,000원대 전후인데요. 2018년도에 상승 흐름들 나왔다 꺾였던 부분, 이 부분에서는 물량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단기 보시는 분들은 12,000원대 중반에서 13,000원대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로 수주 실적 체크하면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이상의 흐름들까지 보시면서 성광벤드는 중장기적으로 한번 끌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성공TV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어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소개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에 대한 포인트, 글로벌 매크로 시황과 밤사이 나온 이슈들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종목이라고 해서 매일같이 추천주가 나갑니다. 무료 추천주고요. 단기로 승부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선별이 되니까요. 스스로 종목이나 이슈를 뽑지 못하는 분들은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증시 일정, 테마주 일정도 매달 공개를 하고 있고요. 교육 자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플의 다운 방법은요. 주식성공TV 이 소개글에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첫 댓글에도 링크를 올려 두었으니까요. 클릭만 하시면 누구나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 큰 고비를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반격하면서 수익률을 조금 끌어올리는 작업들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주식성공TV에서 영상과 어플을 통해서 계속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